Do plants have brains? Well, the answer is no. There's no brains in here. There's not a, uh, you know, no axons, no neurons. Uh, what it does have is something that's very similar to us, which is the ability to communicate using electricity. Uh, it just uses slightly different ions than we do, but it's actually doing the same thing. This mimosa right now, by touching on the, the hairs of the Venus flytrap. So we're gonna send information about touch from one plant to another. So there you see it. So,
식물 소통 기술은 식물이 전기 신호, 휘발성 화합물, 균사체 네트워크를 통해 주고받는 복잡한 메시지를 감지, 해독, 심지어 변조할 수 있는 첨단 센싱 기술입니다. 식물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정교한 정보 처리 시스템을 갖춘 생명체로 위험, 스트레스, 자원 가용성에 대한 정보를 끊임없이 교환합니다. 이 기술은 마치 꺼진 라디오를 켜는 것처럼 항상 존재했지만 인간이 듣지 못했던 식물 세계의 대화에 접근하게 해줍니다. 이는 농업, 생태학, 환경 모니터링의 혁명적 변화를 가져올 새로운 생물 디지털 인터페이스입니다. 식물 소통 기술의 핵심은 세 가지 혁신적 센싱 시스템의 조합입니다. 첫째, 생체전기 감지 시스템은 식물 조직 내 미세한 전기적 변화를 측정합니다. 최신 나노 전극 어레이는 식물이 해충 공격을 감지했을 때 발생하는 활동 전위를 실시간으로 포착하며 이는 종종 실제 공격 수시간 전에 발생합니다. 둘째, 휘발성 유기화합물, 즉 브이오씨 분석기는 식물이 방출하는 수백 가지 화학 신호를 감지합니다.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이 화학적 언어를 해독해 식물의 스트레스 유형, 강도, 위치를 파악합니다. 셋째, 균사체 네트워크 모니터링은 식물 뿌리와 연결된 숲의 인터넷을 통해 전달되는 영양소와 정보 흐름을 추적합니다. 특히 혁신적인 바이오 하이브리드 센서는 식물 조직과 전자 장치를 결합해 식물의 생리적 상태를 직접 디지털 신호로 변환합니다. 식물 소통 기술의 응용 범위는 놀랍도록 넓습니다. 농업에서는 작물 스트레스 조기 경보 시스템으로 활용되어 캘리포니아의 포도원에서는 이 기술이 병해충 발생을 평균 이 주 일찍 감지해 농약 사용량을 육십 퍼센트 줄였습니다. 산림 관리에서는 나무들의 소통을 모니터링해 산불 위험과 병해충 확산을 예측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식물통신 패턴 변화가 산불 발생 삼 일 전부터 감지되었습니다. 생태학적으로는 식물, 수분 매개자 상호작용을 심층 분석해 생물 다양성 보전 전략을 개선합니다. 가장 혁신적인 응용은 식물 컴퓨터 인터페이스로 식물의 신호의 반응에 관계, 환기, 차광을 자동 조절하는 지능형 온실 시스템입니다. 이미 네덜란드의 한 온실은 이 기술로 에너지 사용량을 이십팔 퍼센트 줄이면서도 생산성은 십오 퍼센트 높였습니다. 식물들의 숨겨진 대화를 엿듣는 식물 소통 기술, 인간과 식물 왕국 사이의 새로운 대화 시대를 열며 더 지속가능한 농업과 생태계 관리의 길을 안내하고 있습니다.